시편 37편 재정 돌파 기도. 악을 행하는 자들 때문에 불평하지 말며 불의를 행하는 자들을 시기하지 말지어다. 저의 마음이 세상의 방법이 아니라 주님의 공의와 선하심을 신뢰하게 하소서. 세상의 풍요로움이 아닌 하나님의 은혜의 공급을 바라보게 하소서. 여호와를 의뢰하고 선을 행하라. 그리하면 땅에 머무는 동안 그의 성실을 먹을 거리로 삼을지어다. 저의 가정과 일터, 그리고 재정의 모든 영역이 주님의 성실하심으로 보호받고 풍성히 공급되게 하소서. 아버지, 지금 제 앞에 닫혀있는 재정의 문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열리게 하시고 막힌 통로마다 하늘의 은혜의 강이 흘러넘치게 하옵소서. 빚으로 눌린 삶이 해방되고 고통의 굴레가 끊어지며 부족함이 넘침으로 바뀌는 기적을 경험하게 하소서. 또 여호와를 기뻐하라. 그가 네 마음의 소원을 내게 이루어 주시리로다. 주님, 저의 소원은 부요함 그 자체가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풍성함입니다. 제 일터와 사업, 재정의 모든 영역이 하나님의 은혜로 번성하게 하시고 기근과 경제위기 속에서도 하나님의 백성으로 풍족함을 누리게 하소서. 실패가 아닌 성공, 막힘이 아닌 돌파를 경험하게 하옵소서. 저뿐 아니라 저를 통해 많은 이들이 복을 받는 통로가 되게 하소서. 네 길을 여호와께 맡기라. 그를 의지하면 그가 이루시고 제 재정의 모든 계획과 앞날을 주님께 온전히 맡깁니다. 제 힘으로는 부족하지만 주님이 이루시리라 믿습니다. 불확실한 경제 상황 속에서도 주님이 길을 여시고 기회를 연결해 주실 것을 믿습니다. 그들은 환난 때에도 부끄러움을 당하지 아니하며 기근의 날에도 풍족할 것이나 경제 위기와 어려움 속에서도 저의 가정과 사업이 오히려 풍족함을 경험하게 하옵소서. 저의 삶의 재정적 고통과 가난이 사라지고 평강과 풍성함이 임하게 하소서. 여호와께서 사람의 걸음을 정하시고 그 길을 기뻐하시나니 제 걸음을 주님이 친히 인도하시고 올바른 사람들과 기회와 길이 연결되게 하옵소서. 앞으로의 모든 날들 속에서도 하나님의 기적과 공급이 끊임없이 흐르게 하시고 재정 돌파의 간증이 제 삶에 가득하게 하옵소서. 지혜와 분별력을 주시며 실패가 아닌 성공의 길로 나아가게 하옵소서.
그는 환난 때에 그들의 요새이시로다. 여호와께서 그들을 도와 건지시되. 주님, 지금의 재정적 환난에서 저를 건지시고 하나님의 기적의 손길로 새로운 출발을 허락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강력히 선포합니다. 오늘 하루 재정의 기적이 시작될지어다. 부족함은 사라지고 풍성함이 올지어다. 내일은 더 큰 돌파와 축복이 올지어다. 아멘.